샤바 샤바 아이 샤바 그 다음이 기억이 안 나.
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만약 콩쥐팥쥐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은 콩쥐팥쥐가 뭐였지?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계모와 언니들에게 놀림을 받았대요. 써봐 써봐 아이샤바 얼마나 울었을까. 샤바 샤바 아이샤바 그 다음이 기억이 안 나. 신데렐라였구나. 이게 콩쥐팥쥐가 아니었구나. 콩쥐팥쥐도 노래 있던 것 같은데. 아, 구박을 받았다고요? 놀림이 아니라 구박을 받았다고요? 어디 검증해 보겠습니다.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이거 설마 볼까?
계모와 언니들에게
서로 계모야.
놀림을 받았더래요.
샤바
놀림이잖아. 아이샤바
얼마나
울었을까.
샤바 샤바 아이 샤바 1980년대.
1980년대야? 왜 갑자기 1980년대가 나와? 놀림이잖아. 어린이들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역시 나는 똑똑해. 이걸로써 김천재의 똑똑함이 두 번째로 드러났네요. 근데 지방에 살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 인프라가 안 돼 있는 그 지방, 그게 좀 문제야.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막 공기업 이전이라던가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은 아직도 이전 안 한 공기업이 있어요. 거기 지금 빨리 이전을 시키던가. 아니 왜 하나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보내고 하나 보내. 그냥 한꺼번에 다 보내야지 그 지역의 인프라가 육성이 되거나, 아니면 뭐 세종시면 세종시, 아니면 부산시면 부산시, 하나 키울 때다 거기다 몰빵 때려가지고 그쪽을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데를 해야지. 여기 하나 보내놓고 뭐 여주 하나 보내놓고 뭐 강원도 감자꼬리 하나 보내놓고 조그마한 찌질찌질찌질찌질한데 보내니까 이게 인구가 한 군데로 안 뭉치니까 공기업 지방 이전이라던가 이런 거 한 효과가 별로 없죠. 그래서 하이닉스가 구미 가야 된다 뭐 해야 된다 하는데, 아 그러면은 우리나라 반도체 다 중국으로 가버릴걸요? 지금 게임 시장도 막 셧다운이다 뭐다 하면서 게임을 하도 규제해버리니까 게임 회사 사장이 열받아가지고 아이씨 그냥 이거 중국에 넘겨버릴래 하면서 지금 공중분해되고 넘어가는 것처럼 다 기러기 아빠여가지고 잠깐 평일에만 여기 있다가 주말에 다 우르르 다 가버리는데 유령도시 되는데.
물가도 비싸. 나도 지금 이 대중교통이 없는 데로 와가지고 좀 싼 데예요. 공장지대 있으니까 집이 좀 싸죠. 근데 중요한 거는 버스도 없고 지하철도 없으니까 내 자가용이 없으면 어딜 못 가요. 싼 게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주차장 무료 제공이라고 하길래 지하 주차장 가보니까 바퀴벌레 요따만한 애들이 와 강강술래하고 있다니까. 강강술래. 기사식당이 있어서 그쪽에서 바퀴벌레가 오르르 내려오고 어쩌다가 이거 지나가다가 벽을 봤는데 바퀴벌레들이 이렇게 막 철새처럼 타고 다니는 거 보니까 와 소름 돋대. 와. 그래서 싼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싼 건 싼 거예요. 아, 결혼하고 싶다 진짜. 근데 결혼하면 지금 또 이렇게 방송할 수 있을까? 아내가 아예 허락 안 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방송에서 내가 막 하루에 막 얼마씩 막 버는 것도 아니라 막 꽁치는 날이 대부분이고 막 이러니까 이거 왜 하냐면서 욕만 더럽게 먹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맞아. 이런 거 하지 말고 오빠 대리운전 어때? 지금 카카오 카풀이라던가 오빠 아니면 대리운전 같은 거 띄워가지고 저녁에 돈 좀 벌어 하면서 이딴 거 하지 말라고 할걸요? 허락하는 여자를 만나세요. 그런 걸 허락하는 자유분방한 여자분이 저를 만날까요? 집 사면 마음이 편해. 맞아요. 나는 고양이 집사가 될래.